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군뜨입니다. 자, 하루에 one day five 문제, one day 하루에 다섯 문제 반복의 기적이라고 하면 여러분들, 여러분들께서 정말 나한테 맞는 교재, 나한테 정말 필요한 교재를 풀었을 때 비로소 성적 향상과 그 다음에 원하는 목표를 이룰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이번에 항공준사관 두 번째 이벤트인데, 자, 이벤트는 뒷부분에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항공준사관 여러분들 끊임없이 저희 디엠, 카톡이라든지 아니면 문자, 아니면 여러분 뭐 인스타나 페이스북 통해서 들어오는 질문들이 있어요. 바로 뭐냐면 항공준사관, NCS, PSAT 어떻게 봐야 할까요? 꼭 봐야 할까요? 자, 피셋이라는 부분은 여러분들 여기 언어 추론 부분이 있죠. 언어 부분이 있고요. NCS 부분도 당연히 언어가 나오고요. 자료 해석이 있습니다. 자, 피셋도 자료 해석이 있죠. 어, 우리, 우리 요 단어 많이 봤죠? 바로 간성과 과목이 어, 이 명칭은 일치해요, 사실은. 그런데 선생님 이거 꼭 봐야 할까요? 네, 일단 여러분들 보겠습니다. 지금 십구 년도부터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 시험이 계속 어려워지고 있어요. 자, 십구 년도는 사실 부사관 장교 문제에 가장 흡사, 흡사한 기본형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됐다면 점점 해를 거듭할수록 표 계산과 표 해석 부분에서 계산이 압도적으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여러분 왜 계산이 많이 늘어날까요? 여러분 시간 잡아먹게 하려고. 그래서 시간을 건드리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난이도가 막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데 이렇게 시간을 건드리다 보니까 여러분께서 아, 더 어려운 교재 풀어야 될까? 아, 더 좀 난해한 교재를 좀 풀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셔서 질문을 주시는데, 자, 한번 들어갑니다. NCS 피셋 풀어보셨어요? 혼자 좀 괜찮으세요? 어, 아니면 강의를 같이 들으시면 하고 계세요? 괜찮으신가요? 이렇게 한 반문을 한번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요? 나한테 한 질문을 한번 한번 던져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부분에 관한 툴을 좀 여러분한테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자신의 위치를 정확하게 판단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올해 시험은 한국사 대체로 인해서 언어 논리 자료에서 고난도 예상을 하기 때문에 어떻게 준비하느냐가 지금 결정되어야지 나중에 십일월, 십이월에는 솔직히 힘들 것 같아요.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혹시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않으셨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초가 부족한데 심화 단계를 쌤이 학생 가르치면서, 네, 저희 부천역에서 좀 과외하고 있어요. 소수, 소수 정예로 하고 있고, 여러분들 이제 기초, 네, 제가 지금은 부천역에서, 부천역 근처에서 지금 과외를 진행하고 있는데, 기초가 부족한데 심화 단계를 막 하려는 친구들이 있어. 아니라니까, 여러분들. 아니에요. 네, 좀 반말해서 죄송합니다. 기초가 탄탄한데 기초만 계속 한다고 차라리 이 친구가 훨씬 나아요, 여러분들. 제 생각에는. 이 친구는 공부 점수를 따지면 빵점. 하지만 이 친구는 그래도 한 칠십 점?
자, 요 학생은 살짝 심화만 조금만 던져주면, 이런 엔씨에스나 PSAT 부분 여러분들 조금만 던져주면 잘 수행하세요. 예, 잘 하나하나 하나 잘 소화를 시킵니다. 하지만 소화가 안 되는데 계속 여러분은 고기 반찬 먹는다? 안 된다는 거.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의 역량이 지금 안 되는데 계속적으로 뭔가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예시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초반 친구들 많으니까 자동차 얘기할게요. 내가 제네시스 타고 싶은데 지금 그런 역량은 안 돼. 그런 여력은 안 돼. 그러면 여러분들 소나타나 아반떼 타야겠죠. 하지만 주변에 보는 시선이 좀 있어. 아, 아, 내가 지금 이 정도 계급이면 이런 거 타야 될 것 같은데, 아, 나 이건 좀 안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높은 트림을 선택을 합니다. 어떻게 되죠? 빠르게 카푸어, 여러분들 중고차로 판매를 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그런 감가상각 다 돈 손실이 오는 거거든요. 자, 경제적인 측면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도 남학생들 스타크래프트 게임 좋아하시죠? 자, 쌤이 이제 주종은 프로토스입니다. 저도 스타 조금 해요. 자, 프로토스 하면서 처음에 어떻게 해야 되죠? 아, probe. 그냥 일꾼을 계속 생산을 해주셔야 돼. 기본적인 기본기를 기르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계속 게이트를 늘려요. 센터 게이트 늘려요. 여러분들 투 게이트, 쓰리 게이트 돌아가요? 안 돌아가요. 누구한테 지죠? 나중에 입구 쪼이면서 탱크 시즈 모드 하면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케이. 마인 박히면 끝나죠. 왜요? 옵저버가 없으니까. 체계적으로 준비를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오케이. 그래서 자신의 정확한 위치, 솔루션을 여러분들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 제가 도를, 도움 드릴 수 있는 부분은 그동안 저 군뜨 연구소 사랑 너무 많이 해주셔서 좀 보답하는 차원에서 이벤트 좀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팔월, 구월, 시월 여러분의 공부 방법 확실하게 좀 잡아드리고 싶어요. 독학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은데 독학을 독학답게 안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스터디 막 쫓아가려고 하고, 스터디 조-, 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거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잘 들어볼게요. 간선 시중교재로도 힘들 것 같아요. PSAT, NCS 언제 시작해야 될 거 맞죠, 여러분들? 자, 뒤에서 얘기할게요. 이천이십 년에 에듀윌과 계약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약속을 조금 받았냐면 뒷부분에 설명을 드릴 텐데, 시중 교재로 한 권으로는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여러 시중 교재 추천을 해드리는 거고, 자, 이미 피셋이랑 NCS 시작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풀고 있는 교재 잘 풀고 있는 거 맞나요? 끊임없이 의심을 해요. 왜요? 지금 내가 공부하는 방법이 잘못됐다는 걸 인지를 했거든. 그럼 바꿔줘야 되는데, 아, 지금 페이지가 막 삼백 페이지가 남았어. 하기 바쁘다니까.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는데 계속 붙잡고 있는 것 같아요. 빈 종이에 적어보세요. 얼마나 많이 알고 있고 얼마나 내가 모르는지를 깨달으셔야 됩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항주 두 번째 이벤트예요. 일 차 시중교재 솔루션 이벤트 참여하신 친구 백오십 명 넘었습니다. 자, 요 학생들 자동으로 제가 조금은 숫자는 넘었지만 다 신청하게끔 했어요. 그래서 다 지금 엑셀로 정리를 했고, PSAT, NCS, 그 다음에 간선 연계 공부법이라고 해서 과연 간선 기출, 지금 나왔던 간선의 흐름과 NCS 피셋에서 같은 결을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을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제 피디에프 전자책으로. 그걸로 제 무료로 배포할 건데 딱 백오십 분만 드릴 거예요. 추가적으로. 그러니까 저번에 일 차 때 신청한 친구들은 신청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저번에 백오십 명, 이번에 백오십 명, 총 삼백 분한테 드릴 거고, 요번 이벤트는, 이벤트는 삼백 분이 끝나면 더 연장 안 할 거예요. 다른 컨텐츠로 다 찾아올 거기 때문에 좀 저를 믿고 오시는 친구들만 신청을 해주면 좋을 것 같고, PSAT NCS 교재 추천 요것도 최초 공개합니다. 원래 제가 간선만 교재 추천드렸고 PSAT NCS 교재 추천 안 드렸는데 제가 한번 다 풀어보니까 아, 요 교재 괜찮겠더라고요. 그거 추천드리고요. 자, 십구 년도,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 군뜨가 생각하는 바로 간선 솔루션 어떻게 하면 되는지, 그 다음에 간선 문제가 이렇게 나온다고. 자, 연계랑 복합 추론형이 어떤 거냐면 이제는 한 가지 개념만 나오는 시대는 많이 안 나와요. 아, 당연히 많이 나오는데 정말 어려운 킬러 문제는 두 가지, 세 가지 개념이 짬뽕되어서 나옵니다. 그거 부분 좀 안내해드리고요. 그래서 아래 댓글 폼 작성해주시면 추가, 추가해 여러분들 저번에 신청해준 친구들은 추가, 여러분 신청하지 말아주세요. 왜냐면 다른 친구들을 위해서. 그래서 추가로 여러분 백오십 명 여러분들 추가로 해서 총 삼백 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아, 이 부분도 너무 중요하죠. 아, 절대 피셋하고 엔씨에스를 하면 안 되는 부류가 있습니다. 당연히 누구였어요? 기초가 부족한 친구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문제를 일 분 안에 풀지 못한다면 그냥 기초부터 하세요. 제발. 네. 그래서 정말 제가 말씀드린 거, 심화할 때가 아닌데 기초를 해야 되는데 심화할 때가 아니거든요. 기초만 해야 되는데 심화 넘보려고 하는 친구들 왜요? 옆, 옆 테이블 독서실 옆에 친구 지금 막 뭐 풀고 있거든. 왠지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여러분 그냥 책값만 낭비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제가 제 좀 의견을 좀 말씀, 말씀드릴게요. 군뜨의 교재 추천은 오로지 제 머릿속에 나온 주관적인 의견입니다. 맞죠? 에듀일과 이천이십 년에 계약을 하고요. 그 다음에 기타 교재를 추천해도 된다는 허락을 좀 받았어요. 항공준사관을 준비한다면 절대적으로 한 권으로는 부족해요. 맞죠? 그래서 여러 가지 에듀일뿐만 아니라 다른 시중 교재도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좋은 교재는 추천을 제가 마땅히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군뜨 연구소에서는 다양한 교재를 또 출시를 하고 있거든요. 왜냐면 여러분의 니즈에 맞는 교재, 그래서 간선의 경향성을 같이 하는 교재. 그래서 어, 오른쪽 보시면 뭐 하루에 다섯 문제 반복의 기적 다섯 문제 계속 풀자. 그래서 결국 육 개월 풀면 여러분들 어느 정도 한 천 문제가량 풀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여러분 좀 설명해드리고 있고, 또 하나 뒷광고로 교재를 추천을 미리 받고 홍보하는 일은 단연코 없습니다.
제가 그럴 이유가 없어요. 왜냐면 제 교재가 있어요. 아, 나 내 교재를 추천을 하지 다른 교재 막 내가 뒷광고로 돈을 받아가면서 추천할 필요가 없잖아요. 맞죠? 믿고 응원해주는 친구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거기 기대에 부응하고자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도 열심히 노력하는 만큼 여러분들도 열심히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독학하는 친구도 굉장히 많으세요. 독학하는 솔루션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왜냐면 쌤도 독학을 했기 때문에 그 방법 많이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선착순 받기 때문에 제가 좀 가슴 아픈 거는 이제 또 선착순이 마감이 되면 자료 못 받은 친구들이 한두 명씩 또 이렇게 연락이 와요. 그래서 미리미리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